자, 안녕하십니까. 하이퍼리뷰입니다. 자, 앞 시간에 연세대학교 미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이번 시간에는 한림대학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연세대학교 미래 한림대학교는 사실 관심이 너무 집중이 되는 구간이고 특히 2026학년도에는 정말 많은 학생들이 이 구간에 원서 지원을 쓸 거거든요. 학생부 교과 전형, 학생부 종합 전형, 또는 지역인재 선발, 그리고 모집 인원도 큰 데다가 서울 경기에서 특히 경기권에 있는 아주대, 가천대, 인하대학교 모집 인원이 큰 폭에서 줄어들게 되어지면서 많은 학생들의 관심이 집중이 되는 구간입니다. 자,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특히 전체적으로 수시에서 의대 선발 인원이 전년도 대비 986명이나 줄었고, 이게 한 지역에서만 줄어든 것이 아니라 서울, 경기를 비롯해서 제주도까지 모든 지역의 의대 정원이 줄었고 모든 전형의 의대 정원이 줄었어요. 그럼 결국은 뭐냐면 지역인재 전형으로 의대를 가기도 훨씬 더 어려워졌지만 지역인재 전형에 만약에 의대를 합격한다면 이 학생들의 최종적 목적지는 어딥니까? 서울, 경기로 가는 거죠. 하지만 서울, 경기에서 경기권에 있는 아주대, 가천대, 인하대학교 모집 인원이 축소가 되어졌기 때문에 결국 다음 지점인 연세대학교 미래나 한림대학교의 원서 지원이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한림대학교는 모집 인원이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이 43명에서 35명으로 모집 인원이 줄었어요. 줄었다 하더라도 학생부 종합전형만의 선발 인원이 35명이면 모집 인원이 꽤나 많은 인원이고, 더군다나 교과 전형의 선발 인원이 없기 때문에 학생부 종합전형 내에서 교과 성적이 우수한 일반고 학생들 또는 학생부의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 또 상위 명문고 학생들이 같이 선발이 이루어진다고 고려하실 수가 있고요. 지역인재 전형은 19명에서 16명으로 모집 인원이 3명이 축소가 되어져서 전체적으로 12명이 줄었죠. 자, 한림대학교 2026학년도의 선발 인원은 76명입니다. 2024년도에 76명이었다가 여기에서 모집 인원이 24명이 늘어서 100명이 됐죠. 그렇죠? 그렇다가 다시 24명이 줄어들면서 76명이기 때문에 전년도하고 동일하게 2024년도로 회귀가 되어졌지만 달라진 점은 수시의 선발 인원이 2021학년도에 21명이었지만 2026학년도에는 35명으로 늘리고요. 대신 2025년도보다는 인원이 축소가 되어졌지만 정시의 선발 인원을 35명에서 23명으로 뺐기 때문에 엄격히 얘기하면 한림대학교는 2024년도 대비로 봤었을 때는 모집 인원이 많이 늘어난 거예요. 많이 늘어난 거죠. 자, 한림대학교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면접일자는 12월 3일이에요. 연세대학교가 11월 29일이기 때문에 연세대학교, 한림대학교는 면접일자가 중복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두 개 대학에 동시에 원서를 쓸 수 있고 1단계 배수는 5배수, 연세대학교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은 5배수에서 6배수로 배수가 커졌고요. 한림대학교는 5배수고 면접을 30% 반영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연세대보다는 수능 최저가 낮죠. 보시는 것처럼 국어, 영어, 수학, 과학. 과학은 두 과목 평균을 반영하는데 4개의 영역 중에 3개의 영역 등급 합이 4 이기 때문에 수능 최저가 3, 4 정도 되면 수능 최저가 높지 않아요. 한림대학교 정도의 수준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수능 최저의 충족 비율이 높은 거죠. 연세대학교는 수능 최저의 영향력이 큰 거고 한림대학교는 수능 최저의 영향력이 좀 약해요. 수능 최저의 영향력이 약하면 뭐가 높겠습니까? 결국 내신의 영향력이 커지게 되고 그 다음에 학생부의 영향력이 커질 수밖에 없겠죠. 한림대학교 학생부 종합지역인재 전형을 보면 면접 일정은 동일하게 12월 3일에 면접을 보도록 하고 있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3, 4의 두 과목 평균이니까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과 동일한 수능 최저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입시 결과 보도록 할게요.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을 2022년도, 2023, 2024, 2025년도를 동시에 보고 있는데 평균 70% 최저 성적이에요. 사실은 최저 성적에 우리가 현혹이 되면 안 되죠. 제일 중요한 건 평균 점수와 70 점수를 보는데 평균 성적이 2025년도에 1.22, 그 다음에 2023년도에 1.22, 그 다음에 2022년도에 1.37 정도가 되어지면 1.2 정도의 평균 성적이 되어진다 라고 하면 사실상 일반고 학생들 1.1대의 일반고 학생들이 많이 합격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봐야 되고요. 70%의 성적이 1.23, 1.26 정도가 되어지면 사실상 내신 중심의 일반고 학생들의 선발의 비율이 높다고 봐야 돼요. 자사고 선발의 비율이 높으면 70%의 성적이 적어도 어느 정도 돼야 돼? 1.4나 1.5 정도 접근이 이루어져야 자사고 중심의 선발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70% 성적이 1.2 정도의 내신 성적이라고 한다면 일반고 중심의 선발이라고 볼 수가 있고, 최저 점수는 2.23이나 2.37이죠. 최저가 대부분의 학생들이 최저 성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10명이라고 하면 대부분 9명 정도는 70% 성적 이내에 1.2 이내, 1.3 이내의 성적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 합격자 1명 정도, 2명 정도가 2점대 초반의 성적이 머물러 있다. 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최저 성적을 고려하고 원서를 쓰시면 안 되고 평균 성적과 70% 성적을 고려할 때는 일반고 학생들 중심의 선발이다. 이렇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학생부 종합 지역인재 전형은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과는 입결이 좀 차이가 있죠. 보시는 것처럼 학생부 종합 지역인재 전형의 평균 성적이 대부분 2점대예요. 2.20, 2.46, 2.48, 1.72가 되어지면 한림대학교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의 지역인재 전형이나 연세대 미래 강원인재 전형이나 동일하게 그 지역의 자사고 중심의 선발이 많다. 물론 일반고 학생들도 합격이 이루어질 수 있겠지만 이 정도 내신 성적이라고 한다면 일반고 상위권 학생들이 아니라 자사고 중심의 선발이다 라고 보기 때문에 한림대학교 학생부 종합 지역인재 전형은 선발하는 고등학교의 유형이 명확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출신 고등학교 유형별 입학자를 보시게 되어지면 한림대학교는 아무래도 이제 전체 대학으로 봤었을 때는 일반고의 선발 비율이 높죠. 일반고의 선발 비율이 94.59%이기 때문에 연세대학교 미래보다 일반고 선발 비율이 높아요. 과학고 학생은 0명이고요. 외고나 국제고 6명이고 자사고 13명입니다. 13명. 그리고 자공고 2명, 영재고 0명이니까 사실상 자사고 13명은 어디에서? <clears throat> 학생부 종합전형, 지역인재 전형에서 선발이 이루어진다고 보면 한림대학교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은 다 누구다? 일반고 중심의 선발이라고 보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한림대학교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 또 연세대학교 미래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 동일하게 일반고 중심의 선발이다. 일반고 중심의 선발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 두 개 대학의 가장 큰 차이는 수능 최저의 영향력이 클 것이냐, 아니면 교과 성적과 비교과 활동의 영향력이 큰 것이냐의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두 개 대학이 비슷한 것 같다 하더라도 전형의 방법은 명확한 차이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두 개 대학을 동시에 쓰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본인의 특장점을 이해하게 된다면 두 개의 대학 중에 하나의 대학의 원서를 쓸 가능성이 높아요. 어찌됐든 한림대학교는 작년도보다 입결이 훨씬 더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철저하게 잘 준비하셔서 지원 전략을 짜는 게 도움이